2025년 3월에 이 띠가 대박 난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복이 5배로 들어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3월 개띠 여러분들에게 어떤 행운이 찾아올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개띠는 원래 의리가 넘치고 신뢰를 중요시하며 강한 책임감을 가진 분들이 많죠. 그런 개띠에게 2025년 3월은 특별한 한 달이 될 예정입니다. 기대되시죠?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 재물운 마이너스 새로운 기회가 온다. 2025년 3월 개띠 여러분의 재물운은 천천히 상승하는 흐름을 보일 것입니다. 빠르게 부자가 되는 시기라기보다는 장기적인 안정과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시기이니 차근차근 기회를 살펴보세요. 사업가라면 새로운 파트너십이나 협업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요. 기존 사업을 확장하는 것보다 내실을 다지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금전적 이익을 쫓기보다는 장기적인 신뢰를 쌓는 것이 더 큰 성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직장인이라면 성실하게 노력해온 것들이 드디어 인정받을 시기입니다. 월급 인상, 보너스 혹은 새로운 프로젝트 참여 기회가 생길 수 있어요. 다만 경솔한 판단으로 급하게 결정을 내리는 것은 금물. 신중함이 중요합니다. 투자를 고민 중이라면 부동산, 주식 등 새로운 투자를 고민하고 있다면 전문가와 상의해보세요. 고위험보다는 안정적인 장기 투자가 유리한 시기입니다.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차근차근 계획을 세워보세요. 행운의 팁 남색이나 검은색 지갑을 사용하면 재물운이 더욱 강해집니다. 2. 직장 및 사업운 마이너스 기회가 찾아온다. 개띠 여러분, 2025년 3월은 성실함과 책임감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평소 묵묵히 일해온 분들은 이 시기에 큰 보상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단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태도가 중요합니다. 직장인이라면 새로운 업무 기회가 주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승진, 연봉 인상 등 좋은 소식을 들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직장 내 경쟁이 치열할 수 있으니 자기개발에 집중하세요. 사업가라면 새로운 거래처나 협력업체와 연결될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기존 고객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세요. 급하게 확장하기보다는 안정적인 운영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팁 회색이나 브라운 계열의 정장을 입으면 직장운이 상승합니다. 3. 인간관계운 마이너스 좋은 인연이 찾아온다. 개띠 여러분은 평소에도 의리 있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는 경우가 많죠. 2025년 3월에는 인간관계가 더욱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인연이 생길 가능성이 높고 오랫동안 소원했던 관계가 회복될 수도 있습니다. 사회생활에서 네트워킹이 활발해지는 시기, 새로운 기회가 많아질 거예요.
좋은 협업 제안이 들어오거나 든든한 조력자를 만날 수 있어요. 가족 및 친구 관계에서는 가족과의 시간이 더욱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친구들과 오랜만에 만나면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특히 가족 간의 갈등이 있었다면 이 시기에 풀리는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팁 초록색 소품을 가까이 하면 인간관계운이 더욱 상승할 거예요. 4. 건강운 마이너스 규칙적인 관리가 필요해요. 2025년 3월 개띠 여러분의 건강운은 관리만 잘하면 큰 문제 없이 좋은 흐름을 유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다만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한 포인트예요. 운동을 시작하려면 요가, 스트레칭, 가벼운 조깅이 개띠에게 좋은 에너지를 줄 거예요. 무리한 운동보다는 꾸준한 습관이 중요합니다. 식습관을 개선하려면 인스턴트 음식보다는 자연식 위주의 식사를 해보세요. 물을 자주 마시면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에너지가 넘칠 거예요. 행운의 팁 흰색 의류를 입으면 건강운이 더욱 상승할 거예요. 마무리 마이너스 개띠 여러분 기회를 잡으세요. 자, 이제 개띠 여러분이 2025년 3월에 어떤 기회를 잡아야 할지 감이 오시나요? 이번 달은 여러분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재물운, 직장운, 인간관계운, 건강운 모두 좋은 흐름을 타고 있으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포인트 정리. 투자와 재테크는 신중하게 진행하되 좋은 기회가 많다. 직장에서 능력을 인정받고 승진이나 보너스를 받을 가능성이 크다. 인간관계운이 상승하여 새로운 인맥을 형성할 수 있다. 건강운도 좋으니 스트레스 관리에 집중하자. 개띠 여러분, 2025년 3월이 여러분에게 행운과 성공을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행복하고 멋진 한 달 보내세요.